코로나 때문에 직장을 잃었어요. 한 달 동안 공짜로 일할게요. 알바 자리 있을까요?
저쪽에 경찰서 있던데 알려드릴까요?
네?
무료 급식소, 무료로 음식 드리고 알바생 뽑아요.
오케이. 아자아자, 화이팅! 난 할 수 있다! 안녕하세요. 알바 면접 보러 왔습니다.
여러분, 면접 봐야겠네요.
네, 면접 보고 싶어요. 어디서 면접 보죠?
여러분 주문하시겠어요?
초코도넛 하나요.
면접 본다면서 주문을 쳐받고 앉아있네. 주문 받습니다.
나가세요. 크크루 빙봉.
사장님, 저 알바할래요. 사장님, 저 급해요.
아니, 좀 꺼져.
사장님, 저는 코로나로 직장을 잃었습니다. 집안 형편이 매우 어렵습니다. 면접 보게 해주세요.
죄송한데 좀 나가세요. 뒤지기 전에.
나가라고요. 안 들려요?
아, 시켜. 아, 미치겠네요. 시켜.
나가달란 말이에요.
화를 내요, 지금.
나가요. 안 들려요? 못 들었어요?
아, 씨발년 말하는 싸가지 마, 이거.
사장님, 저에게 기회를 주세요.
자, 이제 면접.
감사합니다.
떨린다.
님부터 시작하세요.
아, 저는 일하고 싶어서요.
사장님, 저는 바리스타 1년 경험이 있고 제빵사 자격증도 있습니다.
저는 간식 자격증만 있어요.
자, 이제 결과를 발표할게요. 죄송하지만 요리사 자격증이 있다고 뽑는 건 아니고요. 제 생각에는 뭔가 저를 도와주신 분이 끌리네요. 죄송해요.
사장님, 저는 부양해야 할 가족이 있습니다. 코로나로 직장을 잃어서 지금 너무 힘들어요. 요즘 알바 구하기 너무 힘든데 제발요, 사장님.
불공평하다고 생각합니다. 둘 다 기분 좋으려면
이 뭔 개소리야!
죄송한데 불공평이 아니라 불공평입니다.
두 분 다 뽑겠습니다. 그리고 오타예요.
아, 네, 기분 나빴으면 죄송합니다.
알바분들은 저를 도와주셔야 해요.
사장님, 근데 초면에 이런 말씀 죄송한데 사장님이 아니라 사장님 아니에요.
네. 님.
네?
오타는 있으면 안 되나요?
죄송합니다. 고객분들이 오해하실까봐 오타 정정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장님이 아니라 사장님이요.
네?
사장님이 아니라 사장님이라고요. 사장님 오타 좀요 제발.
제가 오타가 잘 나서 그래요.
아, 네, 그럼 사장님 저희 가게 이름은 뭘로 지을까요?
응, 알바분들이 생각해보세요.
뭐가 괜찮으세요?
똑똑하게?
근데 초면에 이런 말씀 죄송한데 남자친구는 없죠?
냉.
아, 다행이네요.
저는 있어요.
죄송한데 사장님 안 물어봤습니다.
똑똑한 어때요?
괜찮네요.
오, 괜찮네요. 크크루 빙봉.
사장님, 일단 제가 셰프 역할을 좀 하겠습니다. 도넛 굽는 기계랑 피자 굽는 기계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준비 가능합니까?
네.
주방에 배치 부탁드립니다. 아, 더러워! 사장님, 지금 한가롭게 피자나 처먹을 때가 아니에요.
아, 감사합니다. 근데 돈이 없네요.
돈 받는 거 어때요? 싸게 1달러씩.
오, 그래요?
생각해보니까 여기 돈 받는 기계는 어딨어요? 사장님 대출을 하시더라도 빨리빨리 준비하셔야죠. 가게 망해요. 이러다.
알바분.
네?
저랑 같이 갈 곳이 있어요.
어디죠? 어디로 가나요?
마시세요.
갑자기 무슨?
일단 돈을 모아야 해요.
전자레인지 얼만데요? 제가 돈을 좀 보탤게요. 제 전재산이 지금 347원 있네요.
저는 114원이요.
450원 정도는 있네요. 그럼.
피자 일단 먹으세요.
아니, 지금 한가롭게 뭘 처먹을 때가 아니라니까요. 사장님, 저희 장사해야죠. 우선 그 계산대부터 준비하죠. 준비됐네. 사장님, 전자레인지는 얼마 필요해요?
완전 많이요.
제가 돈을 좀 보탤게요.
응, 아니야.
이거 왜 피자랑 도넛이 안 구워짐? 오븐이 아닌가? 피자 도넛용 오븐 없나요?
있어요. 뭐 할까요?
둘 다요. 점점 가게가 살아나는군요. 이래야 가게 느낌이 나지. 사장님, 일단 제가 홍보를 좀 하고 올게요. 오븐 들어온 기념으로.
네.
문 열어주세요. 직원용 문 따로 못 만드나요, 사장님? 아니, 문은 만들어줘야지.
징.
문 하나 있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일단 홍보하고 올게요. 그 안에 문 만들어 놓으세요. 뒤지기 싫으면.
알바 자른다, 미친놈아.
죄송합니다. 사람 엄청 데려올게요. 사장님, 걱정 붙들어 매세요.
목표를 포착했다.
님, 달달한 피자 한 판 드실래요?
네. 아니요, 괜찮아요.
공짜로 드릴게요.
네.
다 왔습니다. 이곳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사장님, 손님 두 분 모셔왔습니다.
어서오세요.
자, 입장료는 1원입니다. 1원 지불해주세요.
공짜라고 하셨는데?
피자는 공짜고 입장료는 1원.
어,
1원 내시라고.
입장료만 1원이요.
뽑기 하세요.
아, 좀 꺼지세요. 뽑기 사장님. 왜 남의 영업장에서 뽑기 장사를 하세요? 진짜 개처맞고 싶다.
나가주세요. 엄마한테 이르기 전에.
사장님과 뽑기 사장님 싸움 수준 레알 실화냐? 진짜 세계관 최강자들의 싸움이다.
입장료 좀 얼마인지
입장료는 10원입니다. 옆에 계산대에서 돈 지불하세요.
그냥 드릴게요.
예, 돈 빨리 내세요. 죽방 갈기기 전에.
감사합니다.
앉아 계세요.
2초, 1초. 멈춰!
주문하신 석탄 피자 나왔습니다. 드세요.
미친놈아, 손님한테 태워 먹은 피자를 주면 어떡해. 손님, 저 주세요. 다시 해드릴게요. 안 돼.
맛이 어떠세요, 손님? 맛이 어떠시냐고요?
맛있네요.
정말 맛있죠? 사장님, 이번에 제가 만든 석탄 피자가 꽤 반응이 좋네요.
저는 갈게요. 배가 아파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단 입장료 10원 내세요.
네?
사장님, 입장료를 50원으로 올리는 거 어때요? 그래야 도넛 오븐도 준비하죠.
네.
장사 계속하고 계세요. 사람 모아올게요. 아우, 큰일이네요. 불경기라 그런지 거리에 사람이 없어요, 사장님.
제가 불러올게요. 잠깐만요.
안녕하세요. 입장료는 50원입니다. 선불이에요.
저 돈이 모자라서요.
그럼 나가세요. 농담이고 뭐 드릴까요?
좀 모으고 올게요.
아, 네. 저기요, 미친놈씨. 사람 기분 좋게 주문 받읍시다.
네, 죄송합니다.
19원 되나요?
네, 19원 돼요. 뭐 주문하실래요?
피자 6개랑.
나가요. 뱃속에 그지가 들으셨나?
저기요, 사람 기분 좋게 주문 받으라니까.
아니, 혼자 피자 6개는 너무하잖아요. 19원 내고.
그러면 한 개만 주세요.
오케이. 거의 다 되었습니다. 프리먼 씨, 준비를 하십시오.
아, 내 눈!
주문하신 석탄 피자 나왔습니다.
네.
오! 오!
맛이 어떠세요?
달달하고 맛있어요.
제정신이 아니군. 유이블리님, 도넛은 서비스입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알바생 하나 추노했네. 사장님 비상. 사장님 큰일 났어요.
네, 뭐가요?
알바생 도망갔어요.
야!
메리 코나님. 이것 좀 드세요.
감사합니다.
제가 마시던 건데 맛이 더럽게 없어서 드렸습니다.
저도 이제 그만해야 합니다.
사장님, 일당 주세요.
네. 뭘요?
돈 주셔야죠, 알바비.
아, 크크로 빙봉.
갈 땐 가더라도 알바비는 줘야지.
집 알려주세요.
집 없어요. 코로나 때문에 집 팔았어요.
집은 하나쯤은 있는데요.
없어요. 노숙해요, 터널 앞에서.
계산기가 있어야 주죠.
아, 없다니까. 돈이나 내놔.
아,
그럼 전 이만.
사장님.
네.
그럼 알바비 대신에 저랑 정식으로 사귀어 주실래요?
남자친구 있어요. 어떡하죠?
몰래 사귀면 돼요. 안 들키면 되잖아요. 남자친구 몰래 사귀어요.
아, 나이가 어떻게 돼요?
나이는 이번에 3학년 됐습니다. 사장님은요?
뭐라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12살입니다. 크크로 빙봉.
뭐야, 누나네.
몇 살?
2살밖에 차이 안 나네.
네.
저는 11살이요.
괜찮네. 크크로 빙봉. 근데 나 나갈 거야.
바이바이.
아, 그래, 가, 가, 가. 나 혼자 하면 되지. 나 혼자 하면 나 혼자 1등하고 더 재밌지? <laughs> 재밌어.
지난 이야기 또 다시 실직자가 되어버린 잼민이, 이번엔 제대로 된 직장을 얻을 수 있을 것인가?
림카페 오실 분 있나요?
갈 테니까 펫 주세요. 제발요.
안 돼요.
싫어요?
저는 준다고 한 적 없는데.
저는 공짜로 일할게요. 공짜로 일하면서 경력 쌓아야죠.
그래요.
호텔 오실래요?
잠깐만.
호텔 일자리 구하나요? 셰프 경력 2년 차입니다. 호텔 셰프 면접 보고 싶어요.
네, 식당 없어요. 크크로 핑퐁.
그럼 만들어 이씨.
어서 오세요. 슈린 호텔입니다. 줄을 서서 말씀해 주세요. 저기 네모판을 보시면 방이 각각 있을 겁니다. 거기에서 방을 고르시고 말씀해 주세요. 방마다 각각 안내해 주시는 분은 다릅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사장님?
아, 네.
아, 다름이 아니라 혹시 셰프 면접을 보고 싶어서요. 제가 직장을 잃었어요.
저희는 식당이 아니라 호텔이어서요.
나가주세요.
근데 호텔에 식당이 없는 게 이상하잖아요.
네, 나가요. 우리 마음입니다.
식당이 있어야 완벽해져요.
그래요. 따라오세요.
사장님, 왜 문을 닫으셨어요?
네, 죄송해요.
빨리 문 여세요. 슬슬 빡칠라니까.
저희는 식당을 안 만들 거여서요. 기분 나빴으면 죄송합니다.
그럼 어쩔 수 없지 신고하는 수밖에.
진상은 안 받습니다.
님 진상짓 하지 마세요.
신고했습니다. 지금 시국이 시국인데.
네, 뻥인 거 다 알아요. 크크로 핑퐁.
아니요, 진짜 했어요.
저희는 잘못한 게 없으니 괜찮습니다.
잘못한 게 없기는 5인 이상 집합금지 어기셨잖아요.
식당 없다고 했는데 님이 자꾸 하게 다 한 거예요.
5인 이상 집합금지 어기신 거 신고했어요. 수고하세요.
네, 가짜인 거 다 알아요. 누가 속을 것 같아요.
죄송한데 같아요가 아니라 같아요입니다.
네, 신고해도 상관없어요. 경찰에 신고해도 님이 잡혀가요. 진상짓 자기가 부린 거면서.
이미 경찰이 영업금지 내렸네요. 이 호텔 영업금지입니다.
뭐라고요?
5인 이상 집합금지 신고 들어오셨다고.
저기요, 크크로 핑퐁. 난 걱정해주는 건 고마운데요, 크크.
호텔 영업 중단하세요. 당장 정부 지침입니다. 다 꺼지세요. 처맞기 싫으면.
님은 사장 아니잖아요. 요 노란색 사람 말 듣지 마세요.
나가세요. 다들 여기 위험해요. 여기 있으면 집단 감염의 위험이 있습니다.
응, 아니야. 네가 더 위험해. 크크로 핑퐁.
목욕탕까지 있네.
목욕탕으로 집단 감염된 사례 있는 거 못 들어보셨나? 뉴스도 안 봐.
아, 진짜?
감옥 갈래 나갈래?
아니, 남의 장사 와가지고 지금 뭐 하는 거예요? 감옥도 안 가고 나가지도 않을래.
경찰 아저씨, 이 호텔은 5인 이상 집합금지를 어긴 업체입니다. 영업 정지를 내려주세요. 경찰 아저씨.
님 그만 좀 하라고요. 저 진짜 화났다고요. 빼.
야, 경찰!
무슨 일이 있나요?
아, 미친 크크로 핑퐁.
이 호텔은 5인 이상 집합금지를 어긴 업체입니다.
그 말이 사실입니까?
야, 다 나가. 나도 나가고. 다 나가.
아나게임에 5인 이상 모이는 거랑 뭔 상관임?
그리고 현재 목욕탕으로 인한 집단 감염 사례가 많은데도 불구하고 목욕탕을 함께 운영 중입니다. 직원들 마스크도 안 끼고요.
여기 호텔은 방역수칙을 지키지 않는군요.
님은 왜 마스크 안 써요?
진상은 나가주시면 안 될까요? 경찰 아저씨.
예.
경찰 아저씨 체포해 가세요.
제가 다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이 호텔은 식당이 없어요. 그게 제일 문제예요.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
나가, 이진상. 넌 나중에 지옥 갈 새끼야. 아, 다 나가.
그건 제가 할 말입니다만.
잘하셨습니다, 경찰님. 아주 못된 업체입니다, 이곳은.
아니 님아, 그냥 문을 잠그세요.
경찰 단속 나오니까 이제서야 소독기 샀네요.
그러네.
님 누구고요?
님 누구누구야?
아, 진짜 좀 남장사 좀 망치지 말고.
방역 조치됐다. 이거지 크크 핑퐁.
이 영상은 방역지침을 준수하여 촬영하였습니다.
Hey girl, shake it, shake it. I wanna see you naked. The way you work it, it's making me horny. Hey girl, work it, work it. You make me wanna hurt it. The way